친구 내립니다.
그렇게 모코코 사냥꾼이 되어버린.
<laughs>
이게 텃밭하면 세 종류 있다.
괜찮아.
아 씨발.
위.
어, 똥 왜 이래?
너 똥 존나 아프다고.
저 육만씩 들어와.
어, 갈게, 갈게. 근데 여기 가자.
모여야 돼.
뭐야?
아이고,
어, 잠깐만.
어, 틀렸다.
괜찮아.
존나 멀리 가야 돼. 존나 멀리 가야 돼. 존나 뛰어야 돼.
괜찮나 이거?
존나 뛰어야 돼. 존나 뛰어야 돼. 존나 뛰어야 돼.
아, 괜찮아요.
한 줄 더 남았다고 생각했는데.
아.
한 개.
해줘.
아.
그냥 느낌.
한 명만.
어이, 아이, 어이, 안 올라오셔도 될 듯, 이건.
네, 체크, 체크.
이거 봐. 난 왜 안 데리러 와?
음. 진짜. 아유, 진짜.
어.
건설은 알아서 와야죠.
그런 게 있어.
그럼 뭐 입어 올려줄까, 여기서?
미안.
<laughs>
띵.
띵.
혹시 이게 많이.
백삼.
필요 없다.
어. 똑같은 연객이구만.
벽화.
어, 위치 좋고.
첫 카운터 안 칠게요.
야, 끝난다.
수염 넣어놨어요.
어우.
나이스.
아!
들어가.
아, 깜빡했다. 미안해요. 나 이거 자꾸 까먹냐?
이거 좀 보내봐.
보냈습니다. 이거 삼십팔 줄? 삼십칠 줄?
화이팅! 나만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우리도 화이팅. 네.
아, 로민 씨 이거 한번 여기 까는 것까지 포함이에요.
어? 아니, 아닌 걸로 아는데?
아니야, 이거, 이, 이거, 이거, 이걸로 시작이잖아.
예.
아, 그래요? 이칠칠이에요?
예.
아, 오케이, 오케이. 로민 씨 좀만 버텨요. 이팔공 끝나고 줄게요.
아, 저 괜찮, 괜찮.
아, 이거 삼 버블 때 최대한 많은 딜을 몰아야 되는데.
아, 너무 빨리 줬다. 빨리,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 칠게요.
눈뽕 조심.
걸린 말. 머리 고정해드릴게요. 엉.
오.
환우님 암수. 안.
어, 누구세요?
오우!
백다.
뭐 상관없음.
그리고 그거 좀 위험하고.
컷, 내부.
갈방, 갈방.
조심, 조심.
이거 뭐야, 이거. 씨발. 나오자마자 이런 거.
이나 뭐.
어, 차라리
이카 칠게요.
삼 카, 삼 카 쳐야 돼.
지켰어요.
열두 줄 까야 돼요.
그대로, 그대로.
숄더 태클 조심.
아, 좀만, 기... 좀만 가면 돼, 좀만.
일곱 줄.
넘어지는 거.
네 줄.
카운트치기.
나이면 리.
이거 하고 끝나요.
음, 됐어, 됐어.
끝났어요?
내려가라, 부르르.
태양이
없어요, 없어, 없어.
부르르 부르르.
어둠 한번 봐야겠는데?
도로
아,
저희,
아니네.
로민 씨야, 로민 씨.
아이야.
좀 봐야 될 듯.
나 아파.
알아? 미안해. 내가 끼를 감아줬어요.
그리고 수정 걸렸어요.
나이스, 힐 좋고.
이러면 또 어딘데 쓸까요?
킹 앞으로.
어둠 갔어요.
어두 갔어. 딜해, 딜해. 수구리.
수구리.
수구리. 수구리.
한 세트 굴리고 올릴 거예요, 사모님.
그냥 버블 올려드릴게요, 바로.
머리 고정.
씁니다.
예.
난가, 이거?
세동님?
나이스 넬라.
어, 이거지, 인준아.
이게 제 거가 동그란 거.
아니 이거 건슬 똑같이 때리고 있네.
가요.
그러네.
갔어요.
한번 집중.
음, 파이팅.
저 열두 시.
유예하죠 우리.
초록님 위에 가자.
사장님, 이거에도 버블 타는 거 알아요?
노란 거에?
아니, 노란 거 되기 전에.
아, 진짜요? 대박.
화이팅 화이팅!
어.
아니, 백육십인데?
어.
거기서 반버블 정도 채울 수 있어요.
오 강 구경은 해야 돼.
구경이라니. 봤으면 깨야지. 내가 잡을게.
예.
나.
아!
암수 던질게요.
아, 못 봤어, 잡힌 거.
예, 감사하게.
어떡하지?
뭘, 뭘요?
저 괜찮아요.
잡힌 거 못 봤어.
렉만 안 걸리면 돼.
괜찮아요. 뭐 저희 사실 딜 부족한 거 아니라.
그래, 이거지.
어, <laughs> 게이지 까이는 게 좀 시원찮긴 하다.
괜찮아, 괜찮아.
조명이 없었으니까. 필요한 한 번 돼.
이번에 파노님 암수.
왠지 이거
어우 씨.
힐 한번 줄게요, 로밍씨.
아, 네.
아이, 씨발.
한 번 더 이거.
오.
어우야.
응.
안, 안.
머리 확인. 아, 이거 손상 끊기지.
조심.
이지랄.
아래로.
아. 아니, 스치도 못.
좀만 사, 예. 좀만 사리면서 해.
뺄게요.
머리 여기 고정.
응, 확인.
아, 씨, 뒤에 또 있었네.
안 보여가지고. 카운터 생각.
정면 카운터 안 하고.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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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리. 여기, 여기, 여기.
머리 다섯, 여섯 시.
해보고 있어요.
어우, 씨,
아, 안 돼 있네.
지진.
백스텝.
응, 수염 넣어놨어?
나이스. 올라오면 돼요.
나 잡힐래.
어? 이거 암흑 걸릴 수도 있는데? 잡히지 말지.
진짜? 근데 고인은 아니고.
아니.
암흑 걸렸어?
아니요.
아니, 안 걸렸어.
그
좀 더.
이십 줄 남았어요.
벽에 안 박았.
이십 줄.
네, 좀만 집중해. 부르르, 부르르, 부르르.
그래.
아, 나 빨리.
아, 수염 끝났다.
괜찮아요. 쳐, 쳐, 쳐.
나생.
으.
지진.
어?
어, 이거 되나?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어, 이거 돈다, 돈다.
아, 씨.
안
잡았다.
맞았어요?
되나?
올라갔습니다. 아니?
네, 맞았어요.
아, 쉴드 들어가 있어. 나이스. 아니, 이거.
어어어.
이건 진짜 사고야.
엇가락 견뎌냈어 우리.
똑같네, 오늘.
아, 그러면 버블 털고 힐 줄게요.
다섯 줄.
네, 이거 하나 먹어도 돼요.
아니, 아니야. 먹지 마.
딱,
최대 아래 고정.
어디?
세 줄 남았어요.
아, 와우, 와우.
갔어요, 갔어, 갔어.
와우, 와우.
<clears throat> 그냥 막 가. 건슬 알아서 감. 아래로 갈 거거든. 그냥 가, 그냥 가. 안 맞춰도 돼.
서포트를 케어, 아, 이거 해줘야 돼요. 스킬 한두 개씩 아끼시고.
워로드도 혹시 모르니까 그거 해줘.
아, 저 차스 아꼈어요.
네.
한시, 바드 한시.
오케이, 오케이. 한시 내가 감.
각자 딜하세요.
어, 뭐나?
됐다.
여섯 개 다 돌았어요.
어, 다 됐어.
나이스.
음, 그러면은
지금부터 사고 안 나면 돼.
아, 둘 다 노플 있어.
어, 지금부터 사고 안 나.
혹시나 했네.
일단 딜 해야 돼요.
네. 지금부터 케어 위주로. 저희 시간 괜찮아.
확인.
아, 근데 아프네 이거? 그냥 맞아도.
응, 맞아요. 그래서 수연을 감아야 되는데.
우와. 이거 하고 넘어갈 확률 높아요.
꼬리에 펜.
로미님 암수 몇 개야?
한 개. 넘어갔어요?
머리.
이거 나야, 나, 나, 나. 고정해줄게. 봤다, 이거. 자리로. 일 벤 이 호. 지금 상관없고.
자.
환호님 두 개죠? 아, 한 개, 오케이. 세 개네?
뭐야 이브인 총격.
아, 이거 올라갈 때 상관없어. 일 벤 이 호.
그,
하나, 둘, 셋.
저 궁 쓰고 이법을 드릴게요. 아니, 씨발.
오오오.
오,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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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와, 존나 아파.
괜찮아.
우리 하나, 카운터 가는,
우리 하나.
저 한 번?
부르르, 부르르.
수면 없어요?
우르르.
수연 들어가 있어? 풀게요.
와, 잠깐만. 와,
로미님이 한 개라고?
네, 저 한 개.
오케이. 그럼 더 이상 안 쓸 거.
저 이제부터 힐 위주로 굴릴 거예요. 급한 거 아니면 물약 먹지 마요. 머리 확인해 주세요.
아, 왜 같이 주세요?
충분히 밀만해?
쫄들만 안 하면.
쫄지는 않았지.
아래. 위에.
노카운터.
음, 여기다 가.
백.
잘,
어휴, 무서운.
그럼, 가, 그대로.
뒤 보는 거 생각?
아니고, 어둠 찼어요.
어, 정산.
이거 맞으면 안 돼. 절대 맞으면 안 돼, 로민 씨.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존나 아파, 이거.
맞으면 죽어, 이거. 수고리.
수구리.
수구리,
수구리.
자리.
죽어? 맞으면?
겹쳐 맞으면 죽어요.
어, 오케이. 버블 올릴 거예요.
네.
성우 씨 뒤로 가요?
무조건 밀겠다. 카운터.
카운터.
가능.
머리 확인해 주세요.
이거 공포 빡세요. 빨리 밀어야 돼.
어, 송씨.
어,
어디,
어, 뒤에
으, 뭐야
안 하세요, 안
조심해야 돼.
이거.
하, 안 하.
아, 미안, 미안.
안 갈게, 안 갈게, 안 갈게, 안 갈게.
음, 오지 마세요.
이거.
밀었어요?
아씨, 이거 좀 가기가 애매했다.
어우, 치명상, 쉣.
이거 나야, 나, 나.
쉣.
아,
어.
라우리엘.
어우, 다행이다.
그리고
성공할 뻔했다.
머리, 머리.
몇 개 남았어요? 거의 다 됐어.
안전하게 해요. 죽지 말고.
오케이.
한.
안.
안.
아이? 어.
보내자.
다섯 줄.
보내자.
죽여, 죽여버려.
오른쪽. 먹었음?
우.
열한 시 보는 중.
나야, 나.
아, 씨발.
죽여.
아니, 마지막까지. 어, 나이스.
죽었다, 죽었다, 죽었다.
마지막까지 지랄하고.
아, 아마.
암수 한 개씩 남았죠. 포션 별로 없는 사람. 포션 여섯 개 이하인 사람.
저, 저 여덟 개예요.
없죠?
나이스.
음식 리필.
나도 여섯 개.
음식 리필하시고,
오케이, 음식 리필하고.
예, 무슨 느낌.
암수.
암수 일일일인데,
나, 나 그러면 어떻게 던져요?
잠깐만요. 음.
대격대 내가 털 거고.
대격? 반격?
아이, 방가, 방가.
아니, 육 관.
반격대.
어, 그러면은 그
놔줘, 놔줘.
회원님,
어.
무력대 누가 털어주실래요?
공대장 할 거예요, 님?
공대장 놔줘. 어.
무력대, 무력대 내가 할게요, 그럼.
아, 우선은.
블래스터 뭐 앉아있을 확률 높으니까.
오케이.
오케이.
기상기 없으면 코자 사냥꾼 줄 거야?
네.
놔줘, 놔줘. 지현님, 이거 놔주면 돼.
음. 가요?
가죠, 가죠. 에포 있으니까.
갑시다.
가자, 가자, 가자.
그, 한 개 들어가서
여기 오관.
오, 조우에 더 던져주세요, 지금.
패턴 좋을 때. 예. 지금 던지신다 그래.
지금 삼 번 올라갈 거라.
상어.
음, 여기, 여기에서 할 거예요. 아홉 시 쪽.
우린 어디야?
우린 공인데?
이거 계속 맞을게요, 워로드.
아, 우린 무슨이라고?
와, 이거 왜?
오, 너무 높다.
암수 그렇게 빡세게 아니었네.
어우, 씨.
물감 조금만 맞아주세요. 조금만. 잡기.
아, 안 돼, 이거.
잡혔어요.
이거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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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찍고 안으로. 일단 안으로 들어가야 돼.
오.
안 맞습니다.
님 그 상어 때문에 그래.
아.
카운터.
여기다.
아등. 어.
아, 일단 딜해. 내가 안쪽으로 들어갈게.
예.
워로드 너 안으로 갈게.
어, 일로 유도하자.
어, 나 걸렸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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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예, 봐줘, 봐줘, 봐줘.
알겠어.
아, 너무 빨리 썼다. 쉴드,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그러니까.
안 죽었어, 됐어.
아이고.
가운데 유도. 됐다.
아이고.
오, 인준이 물려.
와, 단.
이러면 괜찮아.
그냥 힐 굴릴게.
저도 힐 굴릴 거예요.
감금.
아,
뒤로 와야 돼.
뒤로, 뒤로, 뒤로.
아, 이러면 좀 아, 좋진 않은데.
나 끊겼어.
워로드가, 어, 저기,
알. 어,
워로드가 여기
예.
나, 아, 로,
뒤로 가지 마.
어 여기 여기 가도 되는 거야?
어, 거긴 안 돼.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아이 끼면 안
여기 괜찮아요? 여기?
이렇게, 이렇게.
돼요.
아, 이거 오로드랑 나랑 둘이 같이 먹어.
그니까.
안 보여.
예.
네, 아, 화면이 안 보여.
지금
아니, 아니, 성호 씨 안 해도 돼, 안 해도 돼, 안 해도 돼.
아.
됐어, 됐어.
우와.
잘 넘겼어.
자리 개 거지 같네.
쪽으로 뺄게요.
맞아줘야 돼, 이제. 예. 맞아줘야 됨.
네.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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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예.
됐다, 이거.
아, 씨발.
이제 힐 줄게, 그냥.
맞아야 돼.
잡기.
나이스.
아이,
찍고 안으로.
맞음.
와, 바드가 뭐 저리 까냐?
네 천천히 할게요.
맞아야 돼.
계속 맞아주세요.
네.
계속 채워야 돼.
맞았어요. 별로 안 타고 가요.
다, 다 맞아줘, 그냥.
음 다 맞을게요. 이것도 맞아. 새로 시
어, 갔다, 갔다, 갔다.
아, 찼다, 찼다, 찼다.
맞았어요.
예, 아무렇게나 둡시다.
기상기 있죠?
예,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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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아, 나 여기 아니구나.
아, 같이 돌아요, 거기서 그냥.
괜찮아요.
괜찮아.
예. 딱 같이 놀고.
음, 먼저 가, 먼저 가. 나 그냥 맞을게.
네.
붙지 말고.
아이고, 너무 걸렸다.
석화.
아, 화.
석화.
뒤로 와야 돼.
열 줄.
좀 더 빡딜해야 돼요, 지금.
네, 빡딜 중, 빡딜 중.
갔다, 갔다. 갔어요.
음.
수피 유지하고.
네.
시간 나쁘진 않음.
우리 힐 한번 줄 거예요, 이 파티?
그 패턴 좋을 때 로미님이 하나 합시다.
어, 무력, 아, 무력 때 던진 거
아,
머리 쪽 머리 쪽 비워주면 감사.
아니에요?
네.
언제 무력?
일단 집.
지금 말고는 패턴 좋을 때?
예, 이때, 아, 이때 암수를 왜 해?
오케이, 오케이.
안 돼, 안 돼, 안 돼.
아이 그 끝날 때 하는 거예요.
아니, 이거 끝날 때 무조건 암수 넣어야 돼.
아, 어. 끝날 때 그럼. 아, 어.
무력 뜨면 회수부터. 무력 뜨면 회수부터.
이렇게 말하네. 이거, 이거 피하기 쉬운 거?
무리하지 마세요, 무력.
어, 무력 완전 빠른데, 이거.
어, 무리 안 하셔도 돼.
스타워로드라.
문제 삼손.
정명 때려박아.
나이스. 회수, 회수.
한 번 올라가요.
박아, 넣었어.
오케이, 나이스. 영전 곧 나올 거예요.
못해. 아 아.
이건 치면 안 돼.
아니요, 이거 치면 안 돼요.
어.
어 다행이다. 벽 있어서.
아, 이거 씨발 영전 나올 텐데.
발 보고.
이것도 잘 서야 돼요. 카, 카멘에 붙으면 안 돼.
가운데 유도할 수 있으면 해줘요.
이제 중간으로 오죠, 그냥. 왔다.
먼저
어, 나이스.
나이스.
자.
영전. 알잘로.
자, 불악, 자.
이쪽에 좀 쓸게요.
음, 내가 이거 그런 거 상관없어.
아, 무서워. 신경 쓰지 마.
어, 좆됐다.
끝까지 보고 있어도
제발. 아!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진행, 진행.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 괜찮.
괜찮, 괜찮.
괜찮아요.
대신 딜 좀 빡빡하게 넣어줘.
갈망충이요?
이거 좀 맞아주세요, 다.
네.
막고 있음.
네.
확인.
계속 맞아줘야 돼. 많이 채워야 돼. 강어.
우리
아, 이거 면제.
어.
여기, 여기야.
같은 데 드림.
음, 아, 나 아파.
넬라 드림. 이것도 맞아서 채워드
저 삼 퍼예요.
이런.
살아야겠다. 이것도 맞아줘.
이거 맞아드림.
아이고, 물약 드셔야 돼?
넬라 있어.
딜은 되거든?
오케이, 오케이.
이러면 괜찮아요.
충분해요.
열 열심히 맞아야 돼요, 우리 열심히.
괜찮아요.
음, 진짜 열심히 맞아야 돼.
삼영전 전에 약 갈려.
아, 딜은 무조건 돼.
삼영전 아니면은 끊어버리는 게 나을 것 같아.
어렸 아,
그 딜 보고.
오케이, 오케이. 이거 맞을게.
어.
아, 맞았다.
아씨, 큰일 났다.
한우키 형님 걸렸나? 넬라 잠만.
어, 카모님 걸려가지고.
어 일 초 남아있어 넬라.
안 죽었어, 안 죽었어.
나이스다.
안 죽었어. 어, 잠깐만.
반격.
반격, 반격.
맞추.
우미폭 들어갔어요.
좀만 더 맞으면 돼.
괜찮아요.
좀만 더.
아니, 시간 완전 널널해서 딜, 딜
네.
어, 널널해, 널널해.
안 해도 돼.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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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어, 저 죽겠다.
아이고.
어, 이거 떴어요.
살았.
아, 씨발, 뭐야. 나 씨발.
조심.
갔어, 갔어, 갔어.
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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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어.
떴어.
아, 자리 존나 위험했다.
아, 컴퓨터 멈췄어. 이거 쓰면 갈 거야.
후얀.
그럼
기상기 있죠?
음, 그냥 써도 돼.
오른쪽으로 가세요.
기상기 있죠?
어, 나 궁 없다.
있어, 있, 아, 없다, 없다,
아
우리 들어가지 마.
없다.
괜찮, 괜찮. 들어가지 마.
나
줄게, 줄게.
내 내 내 내가 넬라 써.
궁 있어, 궁 있어요.
나바코 줬어.
어 저도, 저도.
응. 줬어. 바로 써.
카모님 들어가지 마.
넬라 써놨음.
이거 밀면 돼. 이걸로 밀면 돼.
어, 밀어, 밀어.
두 줄만. 됐다, 갔다.
밀었어, 밀었어, 밀었어.
밀었어. 스킵, 스킵 푼 사람.
어.
저 있어요, 저 있어요.
어, 스킵하지 마.
바운대 가능 바운대.
내려요.
이거, 나마코가 그냥 쓸래?
응? 예.
음, 격, 격굴 때 내가 암수할 거야. 암수 있어.
물약 괜찮나요? 일 파티?
누크레반데.
어, 나, 나는 일곱 개 있어.
바운트르, 바운, 바운트로 나올 때쯤 스킵 풀어요.
오케이.
지금은 괜찮아.
지금 하자, 지금.
바운 바운 나오면 갈 아 갈게요 그럼.
어, 지금 풀어. F 꺼진다.
포커싱.
물약부터. 잡기.
빠른 잡기 시간.
나마코가 써야 돼.
네네.
아, 잡혔어요. 쏘리.
아이고.
괜찮아요. 찌르기 조심.
아, 이거 나 같이 걸리네.
빡딜해, 빡딜. 잡기. 이거 나거든?
유도해, 유도.
응.
여기에요, 여기.
일로 유도할게.
저희 한 명 없어요. 피자. 아, 저거.
당근, 당근.
비성부. 어.
아, 지나가. 오, 안 돼.
없어지면 잡기야.
어, 저 죽겠는데.
쳐놨어, 쳐놨어.
아니야, 아니야.
아, 나 근데 삼보라서.
유지.
갔어, 갔어.
어.
오케이.
방카?
빡딜 해야 돼요.
나마코 방카?
갔어, 갔어.
어. 암 들어갔어?
음, 올려놨어요.
성호 씨 물량 몇 개 남았나요?
바로 들어가지 마.
가지 마요.
네, 여덟 개.
바로 들어가지 마.
근데 몇 개야?
빠져, 빠져.
그냥 용,
음, 빠져.
터져요, 터져요, 터져요.
어.
일 많이 굴,
터지고 들어가.
충분해요.
네.
어, 확인. 오케이, 오케이.
용, 용맹만 해요, 용맹만.
잡기.
확인이요.
어.
아픈 이거 이거 용맹. 아, 타임.
잘 보고, 잘 보고.
암수 남으시면 털어주세요, 그냥.
없어, 없어, 없어. 그냥 해야 돼.
음.
저희 아무도 아무도 없어요.
괜찮아.
네, 좋아요.
할 수 있어. 충분해.
딜 돼, 딜 돼. 충분해.
헤드.
버블 올라갈 거예요.
오.
한 번 더.
조심, 조심.
올려놨어요.
오, 저렇게 필수고.
성부.
형도.
성부.
나이스.
각성기 잘 아껴 주셔야 돼요. 형님들.
어, 아끼는 중. 아, 근데 왜.
물감.
맞지 않는 게 좋아.
맞지 않네? 안 맞아.
나마코가 그냥 써.
예.
가운데 이거.
가운데 유도해주세요. 나이스.
영전.
영산 보고 공카 탈 듯?
홍보.
나 없어 이제.
뭐 없어, 나는.
어, 나 이거 걸렸다.
넬라 넬라 써놨어. 정산, 정산.
뭐야, 이거.
갔어, 갔어.
아, 오케이.
정산.
정산, 정산.
이거, 어,
공카 조금 남으면 붙어야 돼.
공카 남음. 붙지 마세요. 끝나고.
넬라 먼저 써주라.
넬라 구 초, 구 초야, 구 초.
음.
아,
못 써, 못 써.
어, 심포부터 써.
붙지 마요.
음. 시간이 빨리 끝나서.
공격 이런 거 다 필요 없으니까 심포부터.
공포 있죠?
넬라 일 초.
아, 있어요?
더.
버텨. 죽지 마. 안 죽으면 깨.
아, 한심.
차긴 했어요.
음, 패턴 보고 씁시다.
네. 아 이거 저
치지마, 치지마, 치지마.
보고 써, 보고. 음. 왔다.
때려, 때려.
때려, 마지막! 할 수 있다! 나이스!
나이스!
와 나이스.
나이스.
깨, 깼어요?
어, 깼어, 깼어, 깼어.
고생하셨습니다.
누크레반데, 씨발.
아, 미안합니다. 내가.